바벨론 강가에서 본 하나님의 영광, 에스겔 1장 1절에서 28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절망의 한복판에서 소망의 하늘을 보았던 한 사람, 에스겔의 환상을 마주합니다. 에스겔이 처한 상황은 참담했습니다. 그는 제사장 가문이었으나 30살이 되던 해 고국 예루살렘이 아닌 바벨론의 그발 강가에서 포로 신분으로 있었습니다. 제사장이 성전에서 봉사를 시작해야 할 나이에 그는 성전도 없고 나라도 잃은 채 이방 땅에 버려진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절망의 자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때로는 바벨론 포로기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해온 꿈이 무너지고 내가 있을 곳이 아닌 낯선 고난의 자리에 던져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라고 묻곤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낮은 곳에 있을 때 그곳이 설령 애굽 땅이든 바벨론 강가든 상관없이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오늘 본문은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이 에스겔에게 보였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성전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 고통당하는 당신의 백성 곁에 함께 계시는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본문에서 에스겔은 네 생물과 바퀴의 환상을 봅니다. 이 생물들은 사자, 소, 사람, 독수리의 얼굴을 가졌습니다. 이는 모든 피조물 가운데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위엄을 상징합니다. 특히 생물 곁에 있는 바퀴는 매우 독특합니다. 바퀴 안에 바퀴가 있고 사방으로 번개처럼 움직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가 멈추지 않고 온 세상을 향해 신속하게 움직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세상이 악인의 손에 넘어간 것 같고 내 인생이 멈춰 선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의 수레바퀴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위해 힘차게 돌고 있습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망망대해를 항해하던 선원들이 폭풍을 만났습니다. 모든 나침반이 고장나고 배 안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그때 한 노련한 선원이 소리쳤습니다. 아래를 보지 말고 위를 보시오. 구름 사이로 북극성이 보입니다. 파도만 바라보면 절망하지만 변하지 않는 별을 바라보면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에스겔 역시 포로 수용소라는 거친 파도 대신 하늘에서 빛나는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았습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환경 아래에 마음을 두지 말고 보좌 위에 앉으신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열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스겔은 보좌 위에 앉으신 분의 형상을 봅니다. 그 주위에는 비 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은 광채가 있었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무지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다시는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하신 언약의 징표입니다. 심판의 폭풍이 몰아치는 환상 속에서도 결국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은 무지개, 즉 소망과 자비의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 정결케 하여 다시 회복시키시는 것이 본심입니다. 우리가 겪는 시련 뒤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무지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 구름이 가득합니까? 그 구름 위에는 여전히 찬란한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고 있습니다. 주저앉아 울고 있는 그발 강가에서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십시오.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전능한 날개 아래 보호하시며 생명의 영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 영광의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인생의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에스겔처럼 절망의 자리에서 하늘을 보게 하시고 폭풍 속에서도 변치 않는 주님의 보좌를 신뢰하게 하옵소서. 우리 삶의 모든 수레바퀴를 주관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약속의 무지개를 바라보는 소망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붙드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